주 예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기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다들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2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어진 성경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가 살고 있는 땅과 내가 난 곳과 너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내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베풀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아브라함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길을 떠났다. 롯도 그와 함께 길을 떠났다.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나이는 75이었다. 아브라함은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재산과 거기에서 얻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길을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이르렀다. 아브라함은 그 땅을 지나서 세겜 땅, 곧 모레의 상수리 나무가 있는 곳에 이르렀다. 그때에 그 땅에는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 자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 아브라함은 거기에서 자기에게 나타나신 주님께 제단을 쌓아서 바쳤다. 아브라함은 또 거기에서 떠나 베델의 동쪽에 있는 산간지방으로 옮겨가서 장막을 쳤다. 서쪽은 베델이고 동쪽은 아이이다. 아브라함은 거기에서도 제단을 쌓아서 주님께 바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를 드렸다. 아브라함은 또 길을 떠나 줄곧 남쪽으로 가서 네겝에 이르렀다. 아멘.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비록 인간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제 성경은 어떻게 살 것인가? 하나님께서 인간의 삶의 유형에 대해 말씀해주는 내용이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첫 번째 유형은 바벨탑을 세운 사람들의 유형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지식, 자신의 기술, 자신의 힘을 근거로 자기 스스로 하나님 나라에 이를 수 있다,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세상에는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을 넓은 문으로 가는 사람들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면 삶의 혼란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바벨, 즉 카오스의 상태로 살아가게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또 다른 삶의 유형은 아브라함 유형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는 것은 불확실한 미래를 하나님만 믿고 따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믿음으로 사는 것을 좁은 문으로 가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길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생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 어떤 모습으로 살 것인가 우리에게 선택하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당연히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 믿음으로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교훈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내용입니다. 자, 이 잘 아는 내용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믿음으로 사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먼저는 떠나는 것입니다. 창세기 12장 1절, 너는 내가 살고 있는 땅과 내가 난 곳과 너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창세기 3장 1절, 3장부터 11장까지의 성경이 보여주는 인간의 모습은 타락 그 자체입니다. 이 타락은 인간의 본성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어떻게 바꾸었습니까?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타락 이후 인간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갑니다.
어쩌면 이런 표현들이 너무 평범하게 들릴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에베소서 2장은 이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에 여러분은 허물과 죄 가운데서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고 공중의 권세를 잡은 통치자, 곧 지금 불순종의 자식들 가운데서 작용하는 영을 따라 살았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살다가 하나님을 떠난 후 이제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마귀와 함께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허물과 죄 가운데 살게 되었고 결국 저주의 자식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믿음을 가진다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믿음은 자기의 삶을 개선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귀와 함께 살면서 삶을 조금씩 고쳐간다고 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옛 삶을 떠나라고 합니다. 삶의 변혁이 필요하다고 말씀합니다. 여호수아서 24장 2절, 너희 조상은 유프라테스 강 건너에 살면서 다른 신을 섬겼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너희 조상은 데라와 아브라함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고향 갈대아 우르에서 다른 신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고대 사람들에게 신앙이란 삶의 주인이 누구냐, 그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 주인이 가르치는 세계관, 그 주인이 말하는 인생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예를 들어 조선 말기 한국에 기독교가 들어왔습니다. 기독교가 들어오기 이전 한국 사람들은 귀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무당을 불러 점을 봅니다. 집안에 나쁜 일이 생기면 또 누가 아프면 굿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섬기는 신에게 치성을 드리기 위해서 온갖 정성을 다했습니다. 이들이 믿는 세계관은 다양한 신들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이 여럿이다. 그러면 그 신들의 세계에도 싸움이 있습니다. 강한 신이 있고 약한 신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강한 신과 약한 신, 누가 강하고 누가 약한가 서로 경쟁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더 많은 사람을 자기 부하로 거느리기 위해서 신들이 악한 영향력을 사람들에게 행사합니다. 사람들은 이것이 두려워 신을 달래기 위해 정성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런 세계관을 가지고 있으면 세상이 혼란스럽습니다. 세상에 신이 여럿이기 때문에 그 신들이 서로 경쟁하기 때문에 세상이 혼란스러운 겁니다. 그리고 강한 신이 약한 신을 거느리는 것처럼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짓누르는 것이 당연하게 생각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독교가 들어왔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 삶의 주인을 바꾸는 것입니다. 귀신을 떠나 이제는 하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그런 세계관, 그런 가치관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삶의 방식을 따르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은 삶의 주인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것을 떠나야 합니다. 하나님은 떠나는 것이 믿음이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로 믿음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2절 말씀인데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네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이것은 언약의 말씀입니다. 언약이란 하나님과 한 편이 되는 것입니다. 독일어로 분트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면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유심히 살펴볼 부분이 있습니다. 그 복을 누가 주느냐 하는 것입니다. 문장의 주어와 서술어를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겠다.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하나님께서 주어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겠다. 그런데 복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3절을 보면요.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는 이유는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아브라함을 통해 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신약 성경을 아는 우리는 이 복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복은 하나님의 구원을 가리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은 이 세상을 구원하고자 하십니다. 그런데 그 구원의 복음을 아브라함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구원을 허락하신 이유는 이 아브라함을 통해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세상 사람들에게 베풀기 위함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목적, 이 세상을 통치하는 그 하나님의 목적에 자신의 꿈을 맞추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삶의 목적은 이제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생각해 봅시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자기 인생의 목적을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두는 것입니다. 내가 이 세상을 살면서 직업을 가집니다. 사람들은 많은 경우 그 직업을 자기 삶의 목적, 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직업이 내 삶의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 삶의 목적은 그 직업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내 삶의 목적이 하나님의 목적과 분투가 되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자, 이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위해서 이 세상의 믿음이 무엇인지를 모든 민족에게 보여줘야 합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모든 민족이 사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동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시면 아브라함은 고향을 떠나 하란으로 갑니다. 또 하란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갑니다. 가나안 땅 세겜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그 세겜을 또 떠나서 중앙산지로 갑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중앙산지에서 또 남쪽으로 가서 네겝에 도착했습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 가사처럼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과 분투가 된 사람은 순례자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을 보여주어라, 복음을 전하여라, 그렇게 인도하는 곳으로 언제나 따라가야 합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계속해서 떠돌이로 살아라, 정착하지 말고 유목민족처럼 살아라, 그런 말입니까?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21세기를 신유목민족의 시대다 그렇게 말하는데 이 시대의 트렌드에 따라서 살아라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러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과 분투가 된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이 움직이는 곳으로 우리도 우리의 마음이 따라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날 하나님의 마음은 어디에 있을까요? 저는 거룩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거룩에 있는가? 우리 시대는 빠르게 세속화되고 있습니다. 세속화라는 말이 하나님 없는 삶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과거 기독교 국가였던 곳에서도 빠른 속도로 기독교 문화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사이에 구별이 잘 안 됩니다. 이런 시대에 하나님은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 구별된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삶을 통해 하나님을 이 세상에 나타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거룩하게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결심하고 거룩하게 살려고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따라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입니다. 믿음은 이처럼 내 삶의 목적을 하나님과 연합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믿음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가서 머무는 곳마다 제단을 쌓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한편으로는 지금 내가 서 있는 이곳은 하나님의 땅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는 행위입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그 땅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합니까? 예를 들어 12장 10절 이하를 보면요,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갔는데도 불구하고 그곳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는 겁니다. 이 기근을 피해서 아브라함은 이집트 땅으로 내려가려고 하는데 그때 마음에 걱정이 있었습니다. 어떤 걱정입니까? 자신의 부인 사라가 너무 예쁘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고 사라를 차지할 것이다. 그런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염려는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고향을 떠나 하란으로, 하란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계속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동하는 삶을 살면서 이방 땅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똑똑히 본 것입니다.
이방 땅에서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걱정하고 있는 겁니다. 이방 땅에 산다는 것은 위험이 있는 삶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이방 땅에 도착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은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자신의 연약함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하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우리가 삶의 근거로 두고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 사람임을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나를 도와주십시오. 지켜주십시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는 것, 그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해 봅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믿음의 사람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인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교훈해 주십니다. 오늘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 어떤 것입니까? 먼저 믿음은 떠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던 옛 삶을 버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떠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은 하나님과 분투가 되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내 삶의 목적이 하나님과 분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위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곳으로 늘 이끌림을 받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런데 그 이끌림을 받아 살 때 우리 자신이 연약한 존재라는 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는 것, 그것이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믿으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믿음의 사람이지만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머리로만, 형이상학적으로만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믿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들 가운데는 아직도 떠나야 될 삶을 떠나지 못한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옛 삶에 미련이 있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삶의 목적을 여전히 자신의 욕망을 이루는 데 두고 있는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삶의 목적, 우리의 비전을 하나님께 두는 것, 하나님과 분투가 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삶의 목적을 우리의 삶의 목적으로 삼는 것, 그게 믿음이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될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자기 삶의 연약함을 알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는 일이 잘 안 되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이 믿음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우리 삶에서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갑시다. 이것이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요청하는 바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을 통해 우리에게 제시해 주신 그 믿음의 삶을 우리가 잘 적용하고 그래서 바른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바라기는 예배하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이 보실 때 아브라함과 같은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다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간구드립니다. 오늘 병원에 들어가는 천덕순 집사님 기억해 주시옵소서. 또 건강의 어려움으로 힘든 상황 속에 계시는 분들 주님 기억해 주시옵소서. 살면서 문제를 만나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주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그 안에 믿음이 새롭게 정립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믿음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 또 성경이 말씀하는 믿음으로 구체적으로 믿음으로 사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아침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